오잉? 돈이 돈을 번다고? 안녕하세요. 봉급쟁이 투자 친구들의 빠른느림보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노동소득인 직장 월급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는 이유를 말씀드렸어요. 이런 세 가지 이유를 말씀드렸어요. 직장인들이 최소 경제적인 여유를 가진 삶을 살기 위해서는 자본소득을 마련해야 합니다. 오늘은 이 자본소득에 대해 말씀드릴 거예요. 자본소득을 제대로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가 돈 공부를 제대로 해야 하는데요. 앞으로 봉투 친구에서 돈이라는 놈에 대해서 계속 파헤쳐 볼 테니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 먼저 우리는 자본주의 국가에서 살고 있어요. 자본주의를 한마디로 정리하면 뭐라 할 수 있을까요? 이윤 추구를 목적으로 하는 자본이 지배하는 경제체제라고 사전에 나와 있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이윤 추구가 핵심입니다. 자본주의 사회의 사람들은 새로운 것을 생산하고 기존의 것을 효율적으로 바꾸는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사회는 발전하고 성공한 사람은 부를 얻게 되는 것이죠. 이런 자본주의에 생산 삼 요소가 있어요. 노동, 토지, 자본. 이 세 가지를 활용하여 이윤을 남기는 활동을 하는 것이 자본주의입니다. 그런데 설마 노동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다고 해서 아, 노동으로 돈 벌어야지, 나는 노동자니까 라고 생각하시는 거 아니겠죠? 그러시면 아니 아니 아니돼요. 노동, 토지, 자본 이 세 가지 요소는 자본주의에서 돈을 벌기 위한 수단입니다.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요. 노동도 수단일 뿐입니다. 마르크스는 자본주의에서 노동력은 상품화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노동의 가치를 최우선으로 하는 공산주의를 내세우기도 했지만 망해버렸죠. 자세한 것은 기회되면 나중에 컨텐츠로 만들어 볼게요. 결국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노동자는 상품일 뿐입니다. 저도 직장인이지만 이것은 부정할 수가 없는 현실이에요. 따라서 노동자는 많은 돈을 벌지 못하고 노동자를 소유하고 있는 사장님이 돈을 버는 것이 어찌 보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당연한 것입니다. 자본주의에서는 생산수단을 소유해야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가지는 겁니다. 노동자를 소유하고 있는 사장님이 되거나 토지를 소유하고 있는 땅 주인이 되거나 자본으로 상품을 만드는 기업의 주식을 소유하고 있거나 해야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는 겁니다. 노동소득이 자전거로 열심히 페달을 밟아서 앞으로 가는 것이라면 자본소득은 오토바이처럼 돈이라는 기름을 넣고 앞으로 가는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전거로 앞으로 가는 게 훨씬 더 많은 노동력을 투입해야 하지만 얼마 가지를 못합니다. 얼마 가지 못했지만 내 노동을 많이 투입해서 힘드니까 돈 더 많이 달라 라고 하는 건 말이 안 되죠. 더욱이 내 노동력은 영원히 쓸 수도 없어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일단 나는 생산수단을 소유할 돈이 없으니까 돈 좀 모으고 나서 자본소득을 얻기 위한 투자를 해야지 라고요. 그런데 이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아무리 작은 돈이라도 자본소득을 얻기 위해 투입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자본소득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거든요. 작은 눈뭉치라도 일단 굴리면 눈뭉치에 눈이 달라붙으면서 어느새 커다란 눈덩이가 만들어지는 것과 같아요. 이것이 바로 복리의 힘입니다. 삼십 세부터 매달 십만 원씩이라도 투자를 해서 연 육 퍼센트의 수익을 얻는다고 해보겠습니다. 얼마 안 되는 돈이지만 삼십 년 동안 꾸준히 하게 되면 육십 세에 그 돈은 일억이 됩니다. 이 중에서 삼천육백만 원이 원금이고 육천사백만 원이 복리 수익이죠. 투자 수익만 보면 원금의 두 배가 되었습니다. 만약 사십 세부터 시작을 해서 육십 세에 일억을 모으려면 얼마나 필요할까요? 매달 이십이만 원입니다. 투자금이 두 배가 넘게 필요해요. 자본소득은 시간이라는 변수와 함께 기하급수적으로 이익을 늘려주는 요소가 됩니다. 여기서 조금이라도 빨리 시작해서 공부와 경험을 통해 내공을 쌓게 되면 연 수익률도 더 높일 수 있겠죠. 내가 육 퍼센트에서 만약에 십 퍼센트로 올릴 수 있다면 그 돈은 일억이 아니라 이억 이천만 원이 됩니다. 단 십만 원 가지고요. 이것이 돈이 돈을 벌어다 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이런 자본소득을 얻을 수가 있을까요? 정말 많은 방법이 있지만 직장인에게 가장 적합한 방법은 부동산에 투자하는 것과 금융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부동산과 금융 안에서도 분류를 해보면 정말 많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부동산에는 청약, 분양권, 전세 끼고 사는 갭투자, 재건축, 재개발 투자, 토지 투자, 건축을 하는 것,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상가와 오피스텔, 쉐어하우스 등이 있습니다. 금융에는 주식, 채권, 예적금, 환투자 등이 있고요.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이티에프, 펀드, 대형주 투자, 배당주 투자, 가치주 투자, 성장주 투자, 단기 채권, 장기 채권 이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정말 많은 방법들이 있어요. 이런 투자 방법들은 이자소득, 배당소득, 임대소득, 시세차익 네 가지 종류로 또 분류가 가능합니다. 이런 다양한 방법들 중에서 자신의 성향에 맞는 한두 가지를 정해서 꾸준히 투자하는 방법도 있고, 사이클과 상황에 따라 최적의 투자처를 선택하는 방법도 있어요. 봉투 친구는 사이클과 상황에 따라 최적의 투자처를 선택하는 방법을 선호하고 있어요. 사이클에 투자하는 것이 현장을 다니기 어려운 직장인에게 딱 맞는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이런 각각의 투자 방법과 사이클에 투자하는 방법에 대한 것은 앞으로 봉투 친구에서 하나씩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쭉 들으신 분들은 그럼 어, 직장 때려쳐야 되는 거 아니야? 직장 월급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다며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겠죠? 우리 진짜 때려쳐야 할까요? 다음 시간에는 직장인이 투자하는 것이 전업 투자자보다 훨씬 더 좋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여러분들 계좌에 찍힌 영 개수 세다가 잠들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